루크 도날드. 그는 미즈노 아이언으로 세계와 싸운다.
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임팩트 시의 느낌입니다. 부드러운 타구감, 그리고 잔디를 빠져나가는 감촉까지. 나는 미즈노 아이언에서 언제나 그 특별한 타구감을 경험합니다.
미즈노.
그래서 우리 인체 내 폐기능을 측정해서 이 사람의 유산소성 기능이 좋다 안 좋다를 간접적으로 평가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폐기능을 해서 그 폐활량이 좋게 나오면 이 선수가 유산소성 기능이 좋다 안 좋다를 이제 간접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건데요. 어, 골프 선수들이 필드를 돌면서 숨차지 않고 계속 자기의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데 이런 유산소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간접적으로 추정하는 그런 측정 장비입니다.
보는 거랑 좀 다르게요. 이게 좀 생각대로 그렇게 잘 안 돼요. 이게 내쉬는 게 좀 잘 안 돼, 안 된다고 하나? 그냥 평소랑 좀 다른 것 같은데.
폐활량이 부족한 선수들은 좀 유산소성 운동, 가볍게 뛰거나 가볍게 사이클링을 한다든가 장시간 동안 운동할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으로 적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